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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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아, 별리니 이제 들어가려고 막 할 찰나에 구름이가 친구를 봐갖고 방송이 꺼졌어요. 털어. 아이 새끼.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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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안 듣네. 구름이가 말을 안 들어. 자기 볼일 다 봤다고 말을 안 들어요. 구름이가 무시해요, 파파를. 어쩜 좋아. 파파를 무시해요. 깜짝 놀랐어. 아, 손 아파. 왜? 왜 눈치를 살살 보지? 갈 길 가는 구름이. 그러게요. 구름이 갈 길을 가요. 오늘 날씨 진짜 좋겠다. 진짜 좋아. 기다려. 차 오잖아. 차. 가. 그래.
일로 갈까? 일로 와. 이쪽에도 산책 코스가 있던데. 응. 여기 구름이 가던 데 아니야? 응.
강아지.
일로
대양콩 강아지야. 대양콩 강아지. 어, 가자, 가자. 안 물어. 가자. 가.
와. 일로 와. 아무 무관심. 아, 여기도 단풍나무가 아주 이쁘게 단풍이 들었네. 일로 와. 이쪽으로. 옳지. 그렇지. 아, 이거 단풍나무 이쁘다. 그럼 이거 단풍나무 이쁘지? 응? 근데 일로 와. 현정이 어서 와요. 굿모닝이에요. 단풍이 이쁘게 물들었죠. 그리고 요거를 보려고 일로 들어왔는데, 아, 이거 이쁘다. 거의 집에 다 왔는데 구름이가 <laughs> 다른 강아지 보고 막 날뛰어가지고 방송이 그냥 훅 꺼졌네. 아, 이제 산책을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마무리를 못 해갖고. 그거 안 돼. 쓰레기야?
쓰레기. 단풍 이쁘죠? 금방 지나갔죠. 올해는 단풍 구경도 못 가고. 일로와. 집에 가자. 노랗게 노랗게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어요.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단풍. 일로와. 오늘 산책 많이 했죠. 좀 전에 한 2시간 했고 지금 2시간 한 10분 정도 돼가네요. 기다려 기다려. 애기 지나가잖아. 일로와. <coughs> 오늘 특별히 일요일이라서 좀 많이 시켰습니다. 평상시에는 뭐 출근 전에 산책을 해갖고 깨끗해야 뭐 30분, 40분, 50분, 1시간 뭐 그렇게 했는데 오늘은 2시간이 넘게 산책을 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이쪽으로. 아, 파파님도 구름이도 수고했어요. 오늘 베리님도 오늘 수고하시고요. 김장 70포기 꽤 힘들 텐데 지금 막 버무리고 있는 중 아닌가요? 기다려.
가자. 아직도 저래요? 새벽에 절인 거 아니에요? 안 돼. 새벽에 절이고 지금 막 무 채 썰고 양념하고 그랬을 텐데. 소금을 더 쳐야죠. 빨리 절여지라고. 소금은 팍팍. 한 3년 이상 묵은 천일염으로 팍팍 절여야 되는데. 아, 무채 다 썰어놨어요? 그러면 갓하고 넣고 고춧가루 넣고 새우젓 뭐 이렇게 각종 젓갈 넣고 양념해야죠. 저도 다음 주에 가서 김장해야 되는데. 네. 근데 여기는 구름이가 저녁에나 낮에 잠깐 나와서, 밤이죠. 밤에는 여기 근처에 나와서 쉬하고 가는 장소입니다. 어, 쉬해네. 구름이 쉬하는겨? 좋아.
수미데이님? 수미데이님 어서오세요. 굿모닝입니다. 구름이 줄이 꼬였잖아. 일로 와봐. 일로와. 일로 와봐. 에이구. 이렇게 봐, 다리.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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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laughs> 꼬리. <laughs> 털고 갈까? 아까 뒹굴었으니까 좀 털고 집에 들어가자. 가서 봐. 털어야 돼. 토끼에 불 달라붙었네.
<laughs> 됐어, 잘했어. 가자. 집에 가자. 이제 가까이 아니야, 그거 아니야. 너 밤을 여기다 말이야. 아니야, 뭐 큰일 나. 일로 가자. 오늘 산책은 여기서 마무리. 한 2시간 반 가까이 하는 것 같아요. 힘들다. 모든 게 다 궁금해. 그렇죠. 호기심이 많아요, 내가. 특히 강아지들은 무슨 소리나 냄새, 특이한 냄새가 나면 엄청 궁금해하죠. 일로와. 또 왜, 뭐 봤어? 응? 일로와. 아, 벨리님 오늘 감사했고요. 오늘 김장 천천히 사부작 사부작 맛있게 담그시길 바랍니다. 편안한 휴일 되세요. 일로와. 우와, 단풍이다. 가자, 집에. 오늘 산책 여기서 끝. 그러면 우리도 집에 가서 밥 닦고 밥 먹자. 오늘 김장하면은 벨리님 저거 뭐야, 수육? 쑥 삶아서 배추 겉절이에 쌈 싸 먹고 막걸리나 소주 한잔 하시겠네요. 일로와. 수고하셨습니다. 가자. 집으로 고고싱. 수육 못 먹어요? <laughs> 그래요? 김장하면 수육인데 어디가 아프신가? 아, 배달시켜서 <laughs> 하기야 그것도 일이죠. 또 삶고 뭐 하려면. 아무쪼록 맛있는 김장 김치 만드시길 바래요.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내일 아침에 뵐게요.